오늘은 줄 풀기. 하나, 둘 풀고 옆으로 걸어주고, 자, 반대쪽 하나, 둘 해서 옆에서 밀어주고, 둘. 두 손으로 해야 되거든요. 이게 한 손으로 하면 툭 하고 이걸 툭 놓게 이렇게 놓게 되면 무리가 갈 거예요. 이렇게 툭툭. 이제 키 높이를 맞추려고 하고 높았던 오이를 낮추는 방, 낮추는 겁니다. 선수들입니다. 선수들. 이번 고령 임대 농장에 가시는 분, 저기도 고령, 고령 임대 농장에 합격했습니다. 여기, 여기 육백 평 온실에 이제 농사지러 올해 졸업하고 온실 다시 가서 토마토 온실을 할 것 같습니다.